아니, 인기를 <laughs> 늘려야 되는데 인기가 없어. 벌써 지금 사분의 일 왔다. 사분의 일. 일단은 좀 광고, 지역지 광고도 좀 해볼까? 지역신문에서 인터뷰 문의가 왔어.
오, 설화 인터뷰하는 거야? 잘 됐네.
내가 아니라 필리아를 인터뷰하고 싶다고.
날 인터뷰한다고?
알 것 같은데.
대체 왜?
아니, 정말 몰라서 그런 거야? 필살 여왕님의 서빙하는 빙수 가게라고 뭐 그런 말이.
필살 여왕이 뭐야?
인사는 아는데 필살은 모르겠네. 필리아 살리스를 줄여서 필살 여왕이라고. 별걸 다 줄이네.
설화가 부탁하니까 한 번만 해주는 거야?
좋다. 부평 투데이. 주미라에 뭔가 있어 보이는 맛집 이야기, 기적의 분식집. 계속되는 떡락 힘드시죠? 투자의 성공 모에코인. <laughs> 빙수가 제일 쉬웠어요. 어, 아, 이렇게 광고를 했구나. 전단지 돌리기 한번 해볼게요. 필리아를 모델로 해서 새로운 전단지를 만들어보면 어떨까?
내, 내 모습이 들어간 전단지를 뿌린다고? 그래, 가게 매출에 도움이 된다면야. 그 정도는 해줄게.
A few moments later.
빙사꽁! 내려와봐유! 이거 보도보도만 안 넣었지! 야, 어디서 많이 본 이거 춘장이 잘 어울리는 그런 전단지 아니냐? 일단은 치킨 빙수 습득할게요. 와, 정말 이 눈의 하트는 신의 한 수야. 그래, 누가 만들었는데 아주 좋아 죽지. <laughs> 근데 이거, 야, 이거 그냥 따로 먹으면 안 돼? 오, 실력이 천백칠십오예요. 쩐당. 이거 돈 좀 모으다가 광고판 설치로 갈게요. 아니면 인터넷 포탈 광고나?
빙사꽁!
어?
이게 대체 어찌된 일인가?
왜, 왜 그래, 필리야?
아니, 인터넷에 들어갔는데 내 얼굴 사진이 포탈에 대문짝만하게 박혀있어서 이거는 세상 사람 전부가 다 볼 거 아니야.
귀여워. 너무너무 귀여워.
부끄러워. 다시는 하지 않을 거야.
방구석의 인어 아가씨 <laughs> 스위치판 발매, 여포 키우기 이월 투 업데이트 계획 발표, 루베더, 던전앤슬라임, 성광전사, 산타는 교복을 입을 수밖에 없어. 근근웹이네. 설아의 이상한 꿈 한번 보도록 하죠.
빙사꽁, 빙사꽁.
음, 오 분만 더.
자는 모습도 참 귀엽지만 이제 슬슬 일어나야 하지 않겠는가?
이미 일어났어. 다른 음...
곧 아침 조례를 할 시간이야. 먼저 나갈 테니 준비해서 나오거라.
아침 조례? 나 그딴 거 안 해. 뭔 아침 조례야? 아, 이거는 그거다. 이게 진엔딩 이후에 그거를 꿈으로 대신해서 보여주는 거네.
나는 빙사꽁이랑 결혼하고 싶은데.
아, 야래 야래 쇼가 나이나. 아무리 나의 매력에 빠져나올 수 없다 해도 그렇게 대놓고 말하면은 진짜 내가 좋아할 줄 알고.
기왕이면 이 소금 왕국을 나와 빙사꽁의 후손에게 물려주고 싶어.
아, 우리 아기를 말하는 건가?
싫어?
아우, 그코! 그코!
<laughs> 빙사꽁은 귀엽구나.
어, 신부정증인가? 왜 심장이 떨리냐? 가슴이 두근거린다. 다른 사람 앞에선 절대로 보여주지 않는 미소를 나에게만 보여주니까.
오늘 밤에도 몸을 정갈하게 다듬고 침실에서 기다리고 있거라.
야, 이거 너무 곤란한데요, 여왕님. 아무리 나의 몸을 원한다고 하지만 그렇게 대놓고. 야, 쥐어 짜이는 거 아니야? <laughs> 어쩐지 필리아 피부가 좋더라니. 오야, 오야, 오, 대박이다. 예? 정갈하게 몸을 씻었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다시 생각해도 그래. 이게 어떻게 십이 세 게임이야. 십이 세 플러스 칠 세입니다. 여러분들 총 십구 세 게임이에요. 야, 여포잖아! 어, 내 딸내미. 내 딸내미가 있어요.
설화야, 그냥 한번 불러봤어.
응? 하, 곤란한데.
차설화.
어, 왜? 잠깐만. 필리아 살리스, 차설화. 우리 딸이나 아니면 아들 이름은 차설사로 하자. 둘 다 이름 합쳐서 내 중간 이름 설, 너 뒷 이름 어, 살 합쳐가지고 설살, 어, 차설살 좋다. 우리 딸 아들 이름은 차설사야. 정말 좋은 이름이야. 차설사 좋다.
아니, 뭔가 좀 이상해. 친근하게 부를 때는 반응이 미적미적하다가 빙사꽁? 하면 갑자기 확 긴장하면서 돌아보잖아.
왠지 그 이름을 부를 때 필리아가 내 말을 경청해 하고 부르는 것 같아서.
음, 설화는 여왕님 말투보다 친근하게 불러주는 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어차피 밤에 친... 아, 아니야. 어, 난 둘 다 좋아하는데 여왕님 말투가 더 좋아.
음, 둘 다 좋다고? 한쪽을 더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니야, 그냥 내가 M이야. 나 마조이스트야. 나 내려다보는 거 정말 좋아해. 날 매도해줘. 날 아주 쓰레기 보듯이 봐줘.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음, 싫어하는 눈빛으로 보여주세요. <laughs> 농담입니다. 뭔가 내 입으로 말하기는 부끄러운데,
음,
어...
아, 그런 걸 좋아하는 거야? 어?
몰라 몰라 몰라.
진짜?
아니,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빙사꽁은 망측하구나.
뭐요?
진짜 그런 걸 좋아한다고?
大好きです。本当に大好きです。
빙사꽁,
아, 예. 네?
옷을 한번 벗어보아라.
네, 여왕님!
농담이야. 하지마. 그냥 한번 해본 거야.
필리아가 왠지 한심한 표정으로 날 바라본다. 뭐지, 이게 어깨 포상이란 건가? 더욱더 날 그런 눈빛으로 봐주라.
알겠어. 설아 생각은 잘 알겠어.
망했다. 와, 돈 미친. 마리아 빵과 이거 돈 왜 이래 이거. 무슨 하루에 매출이 이렇게 많아? 미친 거 아니야? 필리아가 노래에 푹 빠졌다.
그댈 기억하고 있나요? 조그만 무지개. 빙사공, 이 세계는 참으로 좋구나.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
아, 잠깐만. 어, 뭐지, 왈도쿤? <laughs> 맞아. 밖에 안 나가도 다 할 수 있어. 어, 편의점 안 가도 쿠팡으로 다 로켓 배송돼. 하루 만에 온다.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어. 쿠팡 없었으면 나 더 못 살았을 거야. 가끔은 나가서 바람도 좀 쐬고 그러는 게 좋지 않을까?
왜?
왜라고 물으니 답할 게 안 떠오르네. 노래방에 가면 편하게 노래 부를 수 있는데.
노래방?
응, 자유롭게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방인데 분위기가 되게 좋아.
설아가 추천해주는 곳이니까 괜찮겠지?
그럼.
나가기 귀찮은데.
공감. 아, 나도 편의점 나갈 때 진짜 귀찮아. 아.
설아 때문에 가는 거야. 안 좋기만 해봐.
어, 너무 귀여워. 저러고 가면 제일 열심히 노래 부를 것 같아. <gasps>
헤엄쳐 달리지 못해도 그래도 무지개 빛날 보린 빠져들어 너에게 보린 너의 품으로.
잠깐만. 야, 일러스트 좀 보자 제발. 약간 베르단디 닮은 느낌인데 근데?
어때? 잘 부르지?
어, 많이 연습했구나.
아니거든? 다 오늘 처음 불렀거든?
그럼 재능이 뛰어난 건데?
처음인데 이만큼 잘 부르는 거야.
쩐다 쩔어.
나 의외로 노래에 재능이 있는 게 아닐까?
야, 프로듀서 한번 찍을까? 국민 아이돌 뽑아? 필리아 정도면은 재능 있다, 내가 보기엔. <laughs> 빙삭피 빙, 빙삭피 빙삭피.
설아도 계속 듣기만 하지 말고 노래 불러봐.
아, 나는 아는 노래가 별로 없어서.
에이, 빼지 말고. 설아가 안 부르니까 나만 계속하고 있잖아.
아, 나도 노래 불러야 돼?
정말로 아는 노래 없어? 하나도?
아, 이럴 수가. 노래 한번 불러야 되나? 아, 필리아를 위해서라도 노래 하나 불러줘야지. 어떡하겠어. 어? 갑시다. <clears throat> 개작두를 데려가라! 解放有个包之间，게임 뉴스 비지젠 따라라란딴딴딴. 닥쳐. 야, 말이 심하다. 과몰입 오지겠네. 과몰입 진짜 엑셀 끝까지 밟네. 야, 기어 단속 안 하냐? 얼마나 싫었으면 다 하라 해.
아, 맞다. 설아한테 들려주고 싶었던 노래가 있었는데.
뭔데?
음, 근데 이거는 여기 노래방에 없는 것 같아.
안 유명한 노래라 그런가?
어디 가면 들을 수 있어?
<laughs> 비밀.
귀엽게 왜 이러니?
나중에 내가 불러줄게.
노래방에 들어오면?
음, 그래도 되고, 아니면 되게 특별한 날에?
아, 그렇구나. 조금만 들려주면 안 돼?
<laughs> 안 돼. 모르고 있어야 재밌지. <laughs> 기대하라고.
어리둥절해하는 나를 보면서 필리아는 미소 지었다.